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4년 5월 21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난세의 영웅 허경영을 아십니까? 260페이지부터 읽어보겠습니다. 개인의 빚이 개인적이지 않은 이유. 우리나라 전체 가계부채가 2021년 1분기 말 기준 1760조 원을 넘어섰다. 한국은행에 따르면 2020년 기준으로 가구당 빚이 8천만 원을 넘고 40대 가구는 1억 원을 넘었다. 10대, 20대도 2명 중 1명은 5천만 원 이상의 빚을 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만약 통계에서 누락된 사채빚까지 전부 파악하면 그 수치는 더욱 늘어날 것으로 생각한다. GDP 대비 가계부채 비율도 2020년 1분기 기준 97.9%로 증가했다. 가계부채가 한 해 국내 총생산인 GDP와 비슷한 규모가 된 셈이다. 세계 주요 선진국과 신흥국들의 가계부채 비율은 평균 60% 정도이다. 우리나라 가계부채가 얼마나 심각한지 짐작할 수 있다. 가계부채율이 증가하는 속도도 가파른 상승률을 보이고 있다. 지난 5년 동안에만 18포인트나 증가해 OECD 국가들 중 1위를 기록했다. 더욱이 2020년에는 한 해만도 7%포인트나 급증했다. 국가 실책과 빚더미에 올라간 국민. 사람들은 흔히 개인이 빚을 지게 된 것을 그 개인의 무능이나 잘못으로 여기고 개인 책임으로만 돌린다. 물론 가계부채는 개인의 책임도 있다. 그러나 우리나라의 가계부채는 국가의 잘못된 정책으로 발생한 측면이 매우 강하다. 20세기 말 문민정부의 금융실명제 실시 이래 외환보유고 부족으로 외환위기가 발생하는 바람에 IMF 체제가 되면서 우리의 많은 기업이 외국인의 손에 넘어가는 한편 기업의 구조조정으로 실업자가 대량 발생하고 기업은 물론이고 개인도 빚을 못 갚는 사태가 벌어진 적이 있다. 또 IMF 이후에는 국민의 정부가 소비를 늘려 경기를 활성화하고 탈세를 막고자 신용카드 규제를 완화하여 무분별하게 신용카드가 발급되는 바람에 2002년 신용카드 회사들이 부도를 맞고 빚을 못 갚아 신용불량자가 급증한 카드 대란이 발생했다.
2015년의 한 통계에 따르면 가계부채의 가장 큰 원인은 대출 이자 부담 증가로 전체 대출의 27%를 차지하고 있는데, 이것은 대출 이자를 감당하기 위해 제2금융권이나 4금융에서 다시 대출을 받아 돌려막기를 하는 일이 벌어지고 있음을 의미한다. 특히 20대 청년들의 경우 대출 이자 부담 증가로 인한 추가 대출 증가 비율이 37.8%를 차지했는데, 이는 졸업 후 취업이 되지 않아 재학 중에 빌린 학자금을 갚지 못해 초래된 결과로 분석된다. 그 다음으로 생계비의 증가가 전체 대출 증가 원인의 15%를 넘은 것으로 조사됐는데, 이 또한 경제가 어려워지고 일자리를 얻지 못한 결과로 생각된다. 최근 2019년부터 2020년의 경우 가계부채가 더 가파른 상승률을 보인 것은 저금리 기조에다 정부의 부동산 정책 실패로 부동산과 전셋값이 큰 폭으로 상승한 것이 큰 원인이라고 할 수 있다. 즉, 국민이 무리하게 빚을 내어 집을 사거나 전셋집을 얻기 위해 대출을 받은 것으로 파악된다. 또 주식 투자나 가상화폐 투자를 위해서도 빚을 많이 낸 것으로 파악되며, 가상화폐의 경우 많은 청장년들이 영혼까지 끌어와 투자를 한 것으로 알려졌다. 코로나19로 인한 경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정부가 은행 문턱을 낮추고 보증을 자처한 것도 대출이 급증한 원인의 하나로 분석되고 있다. 이처럼 계속해서 가계부채가 증가하고 있는 것은 개인의 책임 이전에 개인 책임 이전에 정부의 정책 책임이 크다고 할 수 있다. 빚을 지기 쉬운 자본주의 사회. 자본주의 체제는 개인이 빚을 지기 쉬운 구조이기도 하다. 부익부 빈익빈이 일어나는 자본주의 체제 특성상 개인은 빚을 내서라도 뭔가를 해서 남들처럼 살아보려는 심리가 생기지 않을 수 없다. 자그마한 사업을 할 때도 자신이 가진 돈만으로는 부족할 때가 많다. 자연히 빚을 내어 창업하고 추가 설비 투자 때도 빚을 내기 일수다.
자영업자들의 빚은 가계부채이다. 자영업자 개인 이름으로 빚을 내고 빚에 대해서 자신이 무한 책임을 지기 때문이다. 부동산 투기를 하고 무리한 주식 투자와 가상화폐 투자, 심지어 도박에 빠지는 것도 비록 한탕주의 심리가 가세한 것이긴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돈을 벌어 잘 사는 부익부 편에 서고 싶은 욕구 때문이다. 첨단 과학기술이 발달할수록 빈익빈으로 떨어지는 사람들은 점점 더 증가하고 증가한다. 과학기술을 가진 소수와 못 가진 다수로 나뉠 수밖에 없고 부익부 쪽은 소수, 빈익빈 쪽은 국민 대다수가 될 수밖에 없다. 앞으로 4차 산업혁명이 속도가 붙고 제대로 된 재분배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0.1%의 소수가 전체 부의 99%를 차지하게 될 수도 있다. 이러한 부익부 빈익빈이 갈수록 심화될 수밖에 없는 경제구조를 바꾸지 않으면 대다수의 국민은 먹고 살기 위해 빚을 내는 상황으로 내몰릴 수밖에 없다. 지금도 생계비를 충당하기 위해 빚을 지는 국민이 상당하다. 특히 현 정부의 소득 주도 성장 정책의 실패와 설상가상의 코로나19 발병으로 자영업자들의 가계부채 증가는 생계를 위협할 수준까지 달해 있다. 어느 정도 감당할 수준의 빚을 지는 것까지는 국가가 염려할 필요는 없지만 지나친 가계부채는 국내 경기나 여러 요인에 의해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이 언제든 발생할 수 있어 개인적으로나 국가적으로 커다란 위험 요소이다. 가계부채가 개인적인 문제가 아닌 이유이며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을 넘은 가계부채 문제를 개인에게만 책임지게 해서는 안 되는 이유이다. 절실한 가계부채 탕감과 양적 완화. 현재 우리나라의 가계부채는 시한폭탄이나 다름없다. 가계의 유동성 위기가 언제라도 올 수 있는 한계 상황에 이르렀다고 봐야 한다. 금리가 약간만 올라도 순식간에 폭탄이 될 수 있다. 국가정책의 실패와 적절한 경제정책의 부재로 빚어진 가계부채를 개인의 책임으로만 돌리고 국가가 수수방관해서는 안 된다. 국가의 정책 잘못으로 국민을 궁지로 내몬 것에 대해 위정자들은 책임의식을 가져야 한다.
가계부채의 이자와 원금 상환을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이 오면 우리 경제가 어떤 혼란에 빠질지는 불을 보듯 뻔하다. 신용불량자가 된 국민이 거리로 내몰리며 극단적 선택을 하는 일이 일어나지 않으리라는 보장이 없다. 은행이 도산하고 기업은 어려움에 처하며 실업자가 양산되는 등 국가 경제가 혼란에 빠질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 가계부채는 개인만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의 문제이기도 하다는 것은 자명하며 국가는 산더미처럼 불어난 가계부채에 대해 일정 정도 책임을 져야 마땅하다. 이를 위해 국가가 국민의 가계부채를 탕감하는 정책을 추진할 필요가 있다. 특히 국민들이 지고 있는 사채를 파악하여 그것부터 정리해주는 정책이 필요하다. 사채로 인해 국민들이 겪고 있는 고통이 너무 크기 때문이다. 가계부채를 정리하는 방법으로는 양적 완화 등을 통해 국가가 가계부채를 국가부채로 전환시키는 방법을 생각할 수 있다. 코로나19로 인해 자영업자들을 비롯하여 많은 국민이 힘들어하고 있으므로 코로나 지원금 명목으로 일정 나이 이상의 모든 국민에게 빚 상환이 가능할 정도의 금액을 지급하여 각 가정의 가계부채를 정리하는 방안 같은 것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가계부채 탕감이 목적이지만 부채가 많이 없어도 코로나19 전 국민이 어려움에 처해 있기 때문에 모든 국민의 고통을 해소하고 가정경제를 살리는 차원이다. 이때 이 지급금은 전액을 바로 가정에 지급하지 않고 각 시중은행에서 가정의 부채를 정리하고 나머지 금액만 가정에 지급하는 방식이다. 물론 이러한 가계부채 탕감은 단 한 번만 실시되는 것으로 탕감 이후에 지는 부채에 대해서는 개인이 책임을 져야 할 것이다. 양적 완화를 통한 가계부채 탕감은 앞서도 언급하였듯이 국채를 발행하여 한국은행에 주고 한국은행에서 돈을 찍어 시중은행을 통해 가계부채를 정리하는 방식으로 가계부채가 국가부채로 이전되는 것이라고 보면 된다. 그러므로 정부와 지자체, 가계 전체를 합친 부채 규모는 이전 그대로이면서 가계부채가 줄어들고 줄어든 가계부채만큼 국가, 정부 부채가 늘어나는 셈이다.
국가의 채무가 늘면 국채 비율이 높아질 것을 걱정하는 사람들이 있으나 현재 우리나라의 국가 부채 비율은 국민총생산 GNP 대비 약 45% 정도로 OECD 국가들의 평균 국가 부채 비율 113%에 훨씬 못 미친다. 2020년 기준. 일본은 국가 부채가 238%에 달한다. 말하자면 우리나라의 국가 부채 비율은 다른 국가들에 비해 상당히 낮은 수준으로 다소 올라가도 걱정할 이유가 없다. 반면 가계부채 비율은 2020년 1분기 말 기준 97.9%나 된다. 가계부채가 심각한 문제이지 국가부채는 우려할 수준이 아니다. 앞서도 언급했듯이 가계부채를 탕감하기 위한 양적 완화로 국가부채가 증가한 것은 국민과 국가를 통틀어서는 부채가 늘어나는 것이 아니기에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볼 수 있다. 그리고 이렇게 늘어난 국가부채는 외국이 아니라 우리나라 국가기관인 한국은행에 대한 채무이기 때문에 IMF 외환위기 때와 같은 상황이 초래될 위험성도 없다. 정부나 지자체가 국민의 가계부채를 갚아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다른 일을 하느라고 자꾸 국가부채나 지방채를 늘린다면 그것은 문제이다. 일각에서는 양적 완화로 인한 인플레이션을 우려하지만 이 또한 그렇게 염려할 필요가 없다. 우선 화폐를 발행하여 양적 완화를 하지만 시중에 그만큼 통화량이 증가하는 것이 아니라 한국은행이 돈을 풀 때 시중은행을 통해 국민의 부채를 먼저 갚고 남은 일부만 국민에게 지급하므로 시중에 풀리는 돈은 그렇게 많지 않다. 또 현재 우리나라에 불법적인 방법으로 획득하여 숨겨놓은 지하자금이 약 900조 원 정도에 달하는 것으로 예상된다. 그런데 화폐의 가치는 그대로 두면서 디자인만 바꾸는 화폐 변경을 하면 이 자금의 대부분은 그대로 사라질 수 있다. 즉, 변경된 디자인으로 화폐를 교환하고자 하면 자금 출처를 밝혀야 하는데 불법적인 자금은 출처를 밝힐 수가 없어 그대로 사장될 것으로 본다. 이렇게 되면 양적 완화를 해도 회수되지 않은 지하자금만큼 통화량이 상계된다. 또한 양적 완화를 3년 정도에 걸쳐 순차적으로 하면 통화량이 급격히 증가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급격한 인플레이션은 생기지 않는다. 또 국가의 예산 지출을 70% 정도 줄일 수 있다고 보는데 그렇게 되면 인플레이션 유발 요소가 억제되며 이외에도 지나친 인플레이션 발생 가능성에 대한 대책은 더 있다. 그리고 통화량의 증가로 약간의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는 것은 경기 활성화에 오히려 도움이 된다. 여기에 대한 이해를 위해서는 일본의 아베노믹스를 살펴보는 것이 도움이 된다. 일본의 아베노믹스는 통화의 양적 완화 등을 통해 오랜 경기 침체를 벗어나 어느 정도 성과를 거둔 성공한 경제정책으로 평가받고 있다. 아베노믹스는 오랜 디플레이션의 탈출과 경기 활성화를 위해 일본 정부와 일본은행이 서로 협조하는 것을 시작으로 전개되었다. 일본이 추진한 전략의 핵심은 첫째, 일본은행이 본원 통화량을 증가시켜 대규모 자산 매입과 국채를 비롯하여 상장지수 펀드 등을 매입하는 ETE 양적 질적 완화 정책을 추진하여 물가를 끌어올리는 것이다. 둘째, 정부는 공공일자리 등 대규모 사업을 벌여 재정 지출을 늘림으로써 경기를 회복하고, 셋째, 기업에 대한 규제 완화를 통해 민간 기업이 활발한 투자를 할 수 있도록 유도한다. 그리하여 경기 회복과 경제 성장, 국민소득 증대를 꾀하는 것이다. 이러한 전략에 따라 일본은 2년여에 걸쳐 연간 60 내지 70조 엔씩 본원 통화량을 늘려 2012년 말 138조 엔에서 2014년 270조 엔으로 확대했다. 엄청난 양의 통화가 발생되어 양적 완화가 이루어진 것이다. 그 결과 일본은 물가 상승이 발생하면서 침체되었던 경기가 살아나 경제 활성화가 어느 정도 이루어졌다. 여기서 보듯이 경기가 침체된 디플레이션 상황에서는 양적 완화를 통해 물가가 조금 올라가도록 하는 것이 경제 활성화를 위해 유리한 것이다. 사실 지금까지는 자금이 지하로 숨어들고 외국으로 빠져나가면서 시중에서는 유동자금 부족 현상이 일어나 경제 활성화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했다.
현재 정부의 코로나19 지원금이 다소 풀리긴 했지만 경제를 제대로 돌게 하기 위해서는 그렇게 해서는 되지 않는다. 펌프로 지하수를 끌어올리기 위해 펌프질을 할 때는 마중물을 대량 부어주어야 하는데 현 정부의 지원금 지급은 마치 수저로 한 숟가락씩 떠넣는 것과 비슷하다. 그래서는 절대로 지하수가 콸콸 올라올 수 없듯이 소비가 살아나고 기업의 투자가 늘고 고용이 늘어나는 등의 경제 활성화가 이루어질 수 없다. 매년 상당한 정도의 마중물을 몇 년 정도는 부어주어야 국민이 빚을 갚고 지급된 지원금을 소비해 나라 경제 전체가 활기차게 돌아갈 수 있다. 그렇게 해야 경제 규모 전체 파이를 키울 수 있다. 네, 오늘은 난세의 영웅 허경영을 아십니까? 여기까지만 읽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복 많이 지으시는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